자, A 회사는 B 회사로부터 원자재를 공급받아 생산을 한답니다. A 회사에 공급이 되는 원자재의 X, 생산량을 Y, 저런 관계가 성립을 한대요. 자, A 회사 제품의 가격은 일 킬로그램에 만 원, 원자재 가격은 일 톤에 십만 원. 이윤이 최대가 되게 하려면 B는 원자재 몇 톤을 공급받아야 되겠습니까? 라고 물어봤어요. <clears throat> 지금 잘 보면 원자재에 공급되는 양은 톤 단위고 제품 생산량은 킬로 단위다라는 거고, 제품의 가격은 일 킬로그램에 생산되는 양이 킬로 단위고 공급받는 것은 톤 단위입니다. 그러면은 우리가 그 뭐냐 단위 설정 이런 거는 안 해도 된다라는 뜻인 거예요. 맞춰져 있다라는 뜻인 거예요. 그래서 몇 톤을 공급받아야 됩니까? 라고 물어봤어. <clears throat> 자, Y만큼 생산을 한다. Y 킬로만큼 킬로그램 생산을 한다. 그럼 이익은 Y 만 원이라는 뜻이죠. 이익이래. 총 판매 금액, 총 매출이라는 게 Y 만 원이라는 뜻인 거예요. 근데 내가 공급받는 양은 X톤을 공급받았기 때문에 십만 X만큼은 원료값인 거잖아요. 그래서 이 원가를 빼야 뭐가 돼? 이익이 된다라는 겁니다. 근데 Y라는 것은 뭐라고 쓸 수 있다? X에 이십사 빼기 X라고 쓸 수 있다, 이 말인 거예요. 그래서 만원 단위는 이제 생략해서 처리를 하면 돼요. 따라서 이십사 엑스 빼기 X제곱에서 십 엑스를 뺀 게 나의 이익이라. 그래서 얘가 위로 볼록 X축과 만나는 X절편을 영과 십사로 쉽게 잡을 수가 있다는 뜻이고, 최대가 되게 하는 X는 칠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원자재 칠 톤을 공급받았을 때 최대 이윤이 남게 된다는 거죠.